역전재판 일에서 삼까지 폐급 인물 월드컵을 하자는 의견이 들어왔어요. 그 의견을 지금 당장 수렴해 주도록 하죠.
뚝딱.
아, 일단 간토 카이지는 굉장한 엘리트입니다.
대충
엘리트에다가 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 아무리 뭐 사건을 조작을 하고 뭐 올라왔다고 해도 그것도 능력이니까 나름 경찰청장이잖아.
이러면 나츠미가 원해.
그리고 아야사토 키미코는 폐급이 맞아. 왜냐면은 동생한테 열폭해가지고 사건 만들고 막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죠? 인연은 폐급이 맞아. 일단 동생한테 열등감을 느끼기 때문에. 자, 일단은 폐급 어, 키미코 씨를 고르도록.
예.
아. 아, 근데 호타 씨는 폐급이, 폐급이 아니지. 자칭 원장이지만 이분은 그냥 어디가 아프신 분이야. 어, 이분은 그냥 어디가 아프신 분이고, 나츠미는 기레기 그 자체.
코나카 따위야.
거짓말도 아주 밥 먹듯이 하고 위증도 밥 먹듯이 해가지고 우리 아주 애를 먹였습니다. 하물며 투에서 그 토노사멘 코로시아 때도 인연이 또 나와서 또 짜증나게 만들었어요.
진짜 정부 vs 거짓 정부.
음. <laughs> 맞아요. 호타 선생님은 적어도 진짜 정보라도 주었죠. 나츠미 이건 아주 그냥 개쓰레기 년입니다. 어, 야, 인간적으로 미리카는 귀여운 미리카는 아무것도 몰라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이런 느낌인데 미야나기 치나미는 진짜 네, 오라버니. <laughs> 순수악 vs 절대악이라고. 와, 어떻게 매칭을 또 이렇게 해놓냐. 어, 미리카는 여기 안 있어도 됩니다. 치나미 옆에 있으면 우리 죽어요. 치나미. 야, 어, 전문직 폐급이네 이거. 공무원 대 간호사, 경찰 대 간호사 폐급. 와, 씨. 하라바이 스스무는 폐급이 맞습니다. 능력으로만 따지자 보면은 폐급이에요. 얘 어떻게 경찰 됐는지 모르겠어요. 하나카 노도카는 사실 폐급이라기에는 약간 언니, 아니, 그러니까 본인에 대한 복수? 약간 이런 가족에 대한 약간 그런 거니까. 아, 맞다. 얘 의료 미스 저질렀지? 어!
같이 불침번 쓴다고.
의료, 의료 사고는 덮을 수가 없네. 아, 그래서 하라바이는 좀 다른, 다른 직업을 선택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하겠습니다. 음. 아, 이럴 수가. 하, 얘네도 성격만 두고 보면은 둘 다 폐급인데 이거 어떡하지? 둘 다 미친놈이죠. 코나카 마사루는 일단은 돈이 엄청 많고 자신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목적과 수단을 가리지 않는 녀석이죠. 오토로 신고 같은 경우에는 어, 이케맨인 척하는 개또라이 새끼. 그냥 딱 그 정도? 성격만 놓고 보면은 오토로 신고가 더 쓰레기 같긴 해. 왜냐면은 코나카 마사루는 그냥 전형적인 좀 돈 많고 권력 있는 난 존나 쩔어 약간 이런 류의 쓰레기면은 오토로 신고는 저 새끼가?
누나를 죽였다는 사실만으로도 답전 아닙니까?
야, 니, 니 여친 쩔더라? 이 새끼야! 얘는 오토로 신고는 이제 인성으로만 보면은 오토로가 좀 별론 것 같아.
또 몰카충이잖아.
맞아, 오토로 신고 또 그거 했었어. 저기 변호사님, 제 이미지를
신고는 마요이를 못 죽였음.
폐급 맞음.
지켜주셔야겠어요. 약간 이런 거였잖아요. 어, 봄날의 산뜻한 어쩌고 어쩌고 하면서 자기 이미지 지키려고. 아, 나는 오토로 신고할래. 어, 이미지도로 이 개같은 놈. 으! 돈지랄남 대 수겔럼. 맞아, 백수였죠. 근데 이제 백수라고 하면은 자존심 상해하고 인정 안 합니다. 아이가는 근데 약간 이제 본인의 자뻑에 쩔어있죠. 어, 이거는 근데 모로헤이야도 마찬가지고, 적어도 호시다키 아이가는 허세는 아니고 똑똑하긴 했잖아.
잘못 말하고 유죄받.
호시다키 아이가는 머리는 좋아요. 그래도 탐정이고 본인이 이제 약간 교묘하게 뭘 좀 사용할 줄 알고 법정에서도 약간 갖고 놀았잖아. 근데 모로헤이야 타카마사는 얘는 진짜 그냥 수능만 평생 보다가 그냥 뒤질 것 같아. 공부 안 해. 내 볼 때는. 맨날 그냥 오늘 순공 두 시간 찍었다 이런 글만 싸는 놈이야.
눈이 안 좋은데 돋보기를 끼고 다님 vs 안경 잃어버리고 못 찾는 놈.
뉴스에 막 와 최연소 사법고시 스무 살 민사고 뭐 무슨 무슨 군 이러면 거기 댓글에다가 씨발 요즘 개나 소나 사법고시 붙네 이런 댓글 쓰는 놈이에요. 저런 놈은.
뚝딱.
의료사고 저지른 간호사, 그리고 동생한테 열폭해서 동생이랑 동생 딸내미 죽이려는 언니. <laughs> 저 뭐, 어 잠깐만. 하, 어허, 어허. 어, 자기 딸들도 이용함. 자기 딸들도. 물론 사회적으로 뉴스가 나왔을 때 어디가 더 경악할 만할까요? 전자는 사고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후자는 이제 계획 범죄잖아요. 범죄. 아이 폐급이야. 어떻게 동생을, 동생한테 그렇게 열등감을 느껴가지고 자기 딸내미랑 가족까지 그렇게 어? 보내버릴 수 있어. 아! 크, 씨, 뽑기 어렵다 이거. 난 오토로 신고도 마음에 안 들었거든. 왜냐면 난 토노사멘을 굉장히 재밌게 했던 사람으로서 둘이 비슷한데, 근데 치나미를 이길 순 없지. 치나미는 키미코에 대한 피해자라고? 아니야, 치나미는 <laughs> 내가 키미코를 도와준다고? 아니, 철저하게 이용해주겠어 이랬잖아. 본인이 키미코를 도와줄 생각 없다 그랬어. 음, 나 일단은 치나미.
뚝딱.
아! 모로, 나, 나 자꾸 모로에이아는 좀 막상 치나미랑 붙으니까 그냥 좀 불쌍하다. 아, 야, 치나미 이십억 있네? 그리고, 그리고 나름 명문대도 갔네?
치나미는 대학 붙었고 쟨 못 붙였으니 치나미가 더 낫지.
아, 치나미 대학 갔어. 외국, 외국 살다 오고 이십억 있고 나름 그래도 명문, 명문대 갔고, 얘는 진짜 그냥 인터넷 워리어. 인터넷 워리어고 현실 나오면은 업어버리는 놈이잖아.
근데 치나미랑 나.
아, 근데 난 치나미가 더 폐급이라고 생각해. 왜냐면은 모로에이야 같은 경우에는
저리 보니까 오른쪽이 좀 선녀 같기도 하네.
나중에 나한테 잘 보일 생각이나 하라고 약간 이런 놈이라고 하면은, 치나미 같은 경우에는 지가 불리할 때는 그치만 전 하지 않았어요. 막 이러다가도 갑자기
모로헤이야도 치나미가 납치극 벌였던 열세 살엔 순수.
시끄럽군 막 이러잖아. 아, 얘는 그냥 얘는 찐따네. 어. 치나미. 아, 지 인생 망했다고 남의 인생 솟대봐라 해가지고 완전 미쳐버린 인물이죠. 그냥 미친 거예요. 그냥 어, 본인이 미친 거야. 열등감에 쩔어가지고 내 인생 망했으니까 니들도 망해야 돼 하는. 아, 싸패급이네 이거?
페륜의 키미코 브이에스 관종의 나츠미.
아, 나츠미는 그저 관심이 고팠던 건가? 어, 뭐 잠깐만, 나츠미 내 이름으로 삼백만 원 썼네?
나츠미 아줌마 야하리 치나미 전부 나오는 에피 보고 싶다.
나츠미는 폐급이지만 좀 혐오스러운 인물이고, 아 존나 짜증나 약간 이런 느낌이고, 키미코는 어씨 뭐야 싫어 진짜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어, 무섭지 사실. <laughs> 전자가 지인이면 내가 죽어. 아, 전자가 지인이면 내가 죽음. 음, 아, 그걸 몰랐네. 정리 끝났네요. 아씨, 어쩔 수 없다. 뚝딱. 아, 결국에는 결승전이 폐급 인물에서 이제 빌런이 돼버렸네요. 모녀 대결이 되어버렸는데 철저하게 이용해준다는 치나미 브이에스 어, 딸이고 뭐고 동생이고 뭐고 조카고 뭐고 하나도 없다. 싹 다 뒤져버리라. 내 인생 망했으니까 니들도 망해버려라 하는 키미코. 킬수를 비교하자고 이 미친놈아. 치나미 샹년, 키미코 샹샹년. <laughs> 아, 욕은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못 고르겠다라는 사람을 위해서 셰프군, 승원이, 러브 시작! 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옹, 드디어 내 사전에 불가능이 생겼다.
<laughs> 자, 자식에게는 부모 없다. 어, 자식에게는 부모 없답니다. 아, 그래서 치나미가 우승을 했군요. 자, 오늘의 최고 폐급 인물은 치나미가 되었습니다. 드립 칭찬합니다. 치나미 우승! 완전 개또라이 년임. 하야발년. 이건 상대가 안 되는디. 와, 치나미. <laughs> 압도적이네요.